21번 시작합니다. Many people, 자, 많은 사람들은 think of, 생각한다. 자, 여기까지가 동사고요. What might happen in the future? 자, 여기까지가 지금 of, 이 of는 전치사예요. 전치사는 뒤에 명사 오죠. 그죠? 그리고 동명사도 오죠. Ing. 그리고 이렇게 절도 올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이 what이 이제 what절이 이제 전치사의 목적어로 온 거거든요. What might happen? 무슨 일이 벌어질지 이런 뜻이죠. In the future, 미래에. In the future, 미래에. 자, 이렇게 되고요. Based on, based on은 이렇게 생각을 했을 때 based on 어떻게 근거하여 이렇게 해석해 주셔요. 근거하여. Past failures 있으니까 과거의 실패에 근거하여 실패. 그리고 get trapped 동사죠. 수동태예요. 잡힌다. Get trapped를 사로잡힌다. 뭐에 사로잡힌다? By them, 그것들에 의해. 자, 그것들은요, 누구냐? 바로 실패예요. 과거 실패. 어? 과거 실패들. 과거 실패들. 자, 얘 어디다가 연결시킬 수 있을까? 요 them은 저기 앞에 있는 여기 past failures 얘하고 연결이 되는 거예요. failures가 복수니까 그래서 them도 복수로 온 겁니다. 자, 해석하면요. 많은 사람들은 생각한다. 미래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 과거 실패에 근거하여 그리고 그 실패들에 의해 사로잡힌다. 아시겠죠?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if 만약에 you have failed, 당신이 실패했어요. 실패한 적이 있다 이런 말이죠. have failed니까 실패한 적이 있어. In a certain area. 자, 여기서 이게 certain, 특정한 area, area가 지역이 아니라 여기서는 분야. 분야, before 전에. 자, 여기까지 하면 만약 당신이 특정한 분야에 전에 실패한 적이 있다면, 그죠? When, 자, 여기 when faced with the same situation. 자, 이렇게 됐을 때, 자, when은 우리가 뭐라고 배웠었죠? When은 접속사예요. 맞아요. 그러면 접속사 뒤에는 주어 동사 아닌가요? 네, 맞아요. 그런데 이 동사 없어졌죠? 자, 왜 없어졌을까? 이 주어가 같아서 그래요. 누구랑? 앞에 있는 you와. 그러니까 여기가 you였던 거지. You. 그리고 자, face는요, 마주치는 거예요. 근데 you가 마주치는 게 아니라 마주쳐진 거죠.
직면이 되어진 거예요. 직면되어지다. 그러니까 수동태가 됐을 거야. 그러므로 여기에는 are라고 하는 동사가, 비동사가 있었겠죠. 그리고 faced가 이렇게 나왔을 거예요. faced with 이렇게. 그래서 you are faced with였는데 얘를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주고 싶어서 없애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이 동사, 주어하고 비동사를 빼버리고 지금 faced라고 하는 누구만 남겨놨다? 수동태만 이렇게 남겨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얘가 faced인지 아니면은 facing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쵸? 예. 현재 분사가 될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러면 facing일까 faced일까 둘 중에 어떤 걸로 해야 되나 알 때는 어떻게 하라 그랬죠, 선생님이? 주어를, 없어진 주어를 넣어보라고 했죠. 자, 요 앞에는 주어 누가? you가 있었겠네. 근데 you가 직접 마주치는 게 아니라 마주쳐지는 거죠. 같은 상황에 마주쳐진다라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아, you는 지금 당하고 있구나. 현재 당하고 있겠구나. 그래서 수동태의 느낌을 가진 PP가 이 자리에 맞겠구나 하고 맞출 수 있어야 돼요. 자, 뭐하고 맞췄을 때? 같은 상황에 마주쳐지게 됐을 때 이런 뜻이죠. 누가? 너가. You anticipate. 너는 anticipate 한다. 자, 이게 뭐예요? 예상하다라는 뜻이죠. 자, 우리 이거 같은 말 뭐 있었죠? expect라고 기억나나? 예상한다라는 뜻이에요. 자, 당신은 아마 예상할 겁니다. What might happen in the future. 자, 여기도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해 줘야 되죠? 미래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 무슨 일 벌어질 것, 뭐 무슨 일이 벌어질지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무슨 일이 일어날지 예상할 수 있게 될 것이고, thus, 그러므로, 자, and, thus 그냥 같이 보세요. Fear, 두려움이 trap, 잡는다. You, 너를 in yesterday. 자, 이거는요, 과거에 이렇게 해주세요. 과거에. 그러니까 과거에. 자, 다시요. 처음부터. 자, 예를 들어서 만약 당신이 특정 분야에 전에 실패해 본 적이 있을 때 있다면 같은 상황에 마주쳤을 때 당신은 미래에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지 예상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그래서 두려움이 과거에 당신을 과거 안에 가둬버린다. 자, 이렇게 되겠죠. 당신을 과거 안에다가 가둬버린다. 왜? 전에 실패해 봤으니까. 그래서 같은 상황이면 아, 나 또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예상할 거라는 거죠. 과거 그 실패 경험으로 인해서요. 자, 그 다음 이제 3번으로 갈게요.
Do not. 자, 지금 명령하네요. 하지 말래요. Do not. Base 하지 말래. 자, base는 근거하다 이런 뜻이에요. 근거로 하다. 자, 근거로 하지 마라. Your decision. 너의 무엇을요? 결정을요. 뭐에다가 근거하지 말래? On. 자, 우리 base하고 on은 같이 자주 쓰이죠. 이렇게 두 개가. 그죠? 뭐에 의해서 근거하지 말아라. What yesterday was. 자, 여기서 말하는 이 yesterday가 바로 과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과거. 그러니까 과거가 어땠는지에 대해서 근거로 너의 결정을 내리지 마라. 이런 말이죠. 알겠죠? Your future. 너의 미래는 is not your past. 너의 과거가 아니고 그리고 you have a better future. 너는 더 나은, better가 더 나은이니까 더 나은 future, 미래를 가지고 있다. 자, 어려운 거 없죠? 3번에선. 자, 4번 볼게요. You must decide. 자, 너는 결심해야 돼. 자, 어떻게 결심해? To forget. 잊고 let go of. 놓아줘. 자, 뭐를 잊어? 과거를 잊으래요. 요 과거. 이게 지금 forget이 과거도 있고요. 그리고 let go of 놓아주래요. 뭐를요? 과거를요. 과거를 놓아주고. 자, 지금 보시면 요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왔죠. 얘가 바로 동사 원형 1번이에요. 1번 동사 원형. 그리고 여기 뒤에 있는 let이 뭐겠어? 2번 동사 원형. 동사 원형 2번이에요. 자, 요렇게 지금 and가 forget, let go of 이 두 가지를 어떻게 해주고 있어? 병렬시켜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심하기를 너의 과거를 잊고 놓아주는 것을 결심하라는 거죠. 두 가지를 결심하라는 거예요. 네. 자, your past experiences. 자, 너의 과거 경험들은, 자, 여기서 지금 경험들이 이제 주어. 요 경험들은요, are the thief. 자, thief는 도둑이에요, 도둑. 도둑이다. Today's dreams. 너의 그 꿈, 그러니까 오늘의 꿈이죠. 오늘의 꿈의 도둑이다. 자, 이게 무슨 말이다? 오늘의 꿈을 가져가 버린다. 도둑처럼 이렇게 샥 하고 훔쳐가 버린다. 뭐 이런 뜻이겠지. 이런 뜻으로 쓰인 거죠. 그래서 과거는 현재의 꿈을 뺏어간다. 뺏어가는 도둑이다. 오케이? 언제? Only when you allow them to control you. 너가 뭐 했을 때만. 자, only가 들어가면 딱 한정되는 거예요. 그래서 네가 이랬을 때만 이런 뜻이죠. 어땠을 때만, 허락할 때만. Them, 그것들이. 자, 여기서 이 목적어인 그것들은 누구다? 저기 그 과거 이거 past experience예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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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past experience. 과거의 경험들이 to control you, control이 지배하다죠. 여기 to control이 allow의 목적격 보어예요. 목적격 보어. 그래서 너를 지배하도록 허락할 때만이 과거의 경험이 오늘날 너의 꿈을 가져가는 도둑이 된다. 이런 뜻이에요. 지금 allow가 나왔는데 allow 다음에 어떻게 해줘라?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로 뭐? to부정사. 자, 앞에서도 계속 나왔던 내용이죠? 요 구조. 그래서 to control이 들어갔다. 네, 아시겠죠? 다시 이제 정리하면 당신은 너의 과거를, 너는 너의 과거를 잊고 놓아주려고 결심해야 한다. 너의 과거 경험이 뭐 했을 때 너가 그것들이 너를 지배하도록 허락할 때만이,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배하게 이렇게 냅두는 거죠. 허락할 때만이 그것들, 그러니까 과거의 경험들은 오늘날 너의 꿈에 도둑이 된다. 한마디로 너의 꿈을 가져가 버린다. 예, 앗아가 버린다. 자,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여기까지 21번이었습니다.